네.
안녕하세요. SKT1 감독을 맡고 있는 김정균입니다.
네, 일단 이번 스프링 결승전 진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까도 미디어데이에서 미리 나왔던 질문이지만 결승에 임하는 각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네.
일단 그리핀 팀에게 정말 1라운드, 2라운드, 2라운드 다 패배해서 이번 결승전 무대에서만큼은 복수를 하고 싶습니다.
네. 네. 말씀하셨던 대로 정규 시즌에서 맞상대 전적이 좋지 않았는데 그때 가장 결정적인 패배 요인이 어떤 것이었다고 생각하시는지.
이제 예전부터 이제 저희 이번 연도 인터뷰할 때부터 계속 이야기했었던 멘트인데요.
네.
뭐 패배했을 경우에는 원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근데 그때보다 지금은 저희는 더 발전해서 좀 이제 그런 실수했던 부분이나 뭐 운영적인 부분 무수히 많지만 그때와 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 같진 않아요. 네, 더 발전을 해가지고 선수단 전체가.
네. 아무래도 선수단 자체 변화가 좀 컸다 보니까 시즌 전에 좀 합을 맞추는 데 있어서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경기를 보면서. 근데 실제로 많이 그게 맞아 들어가는 모습도 보였는데 그 절정이 가장 마지막 이번 플레이오프 마지막 경기였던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보시기에도 선수들의 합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맞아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합은 모든 팀들이 좀 다 잘 맞아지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뭐 플옵 경기도 3대 0이 나오긴 했지만 저희가 이제 1, 2경기는 이제 정말 좀 초반이 좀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네. 음.
근데 이번 결승에서는 그런 모습이 절대 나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항상 그리핀과 SKT가 맞붙으면 역시 미드 라인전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요. 아무래도 이제 페이커 선수가 워낙 유명하고 또 맞상대인 쵸비 선수가 워낙 신예로서 이름을 날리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는데 어떠세요? 그 앞서 정규 시즌에 그 미드 라인전을 복귀하셨을 때의 어떤 쵸비 선수에 대한 감상평? 어,
네, 이번 이제 쵸비 선수는 뭐 지표나 이런 부분이 지금 이제 뭐 굉장히 잘 나오고 잘하는 선수잖아요.
네.
하지만 이제 뭐 미드 정글 이렇게 같이 묶어서 항상 포지션하면 좀 이야기를 하는데 페이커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무대가 크면 클수록 컨디션이나 이런 부분이 더 잘 나오는 선수여서 뭐 쵸비 선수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페이커 선수에게 굉장히 많이 기대하고 있고요.
음, 네. 네.
또 미드 정글 호흡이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맞아지는 게 눈에 보여가지고 좀 그런 부분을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까 미디어 데이 때도 미드 정글 쪽에 기대를 많이 걸어주셨고, 또 아무래도 그쪽에 힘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bottom 라인 쪽에서 주도권을 이렇게 라인전을 잘 세게 가져가야 되잖아요.
네, 네네.
좀 그러기 위해서 그 bottom laner들에게 좀 요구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근데 최근 좀 경기력 보면은 저희 bottom이 정말 그리핀 bottom보다 훨씬 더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떠한 걸 해도 잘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저도 플레이브 봤을 때 테데 선수 정말 <laughs> 신들린 듯이 플레이하더라고요.
네.
네, 기대가 되고요. 그 아무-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뭐 챔피언이라는 게 그 상황 상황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사실은 좀 페이커 선수가 사일러스를 잡았을 때 좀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항상 좀 결과가 좀 좋지 않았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좀 거기에 대한 분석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이제 사일런스는 참 어려운 챔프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뭐, 진짜 글로벌 밴 됐었고, 또 다시 풀려서 나오고 있어서, 네, 좀 이제 남은 기간 동안 그 부분을 계속 더 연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세요. 어떤 걸 연구하고 계신지. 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부분까지 달면은 좀 전략 전술 <laughs> 쪽인 부분인 것 같아서 만에 하나 상혁이가 근데 사일런스를 잡는다면 이번 결승에서는 아마 캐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네. 네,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결승에서 만약 우승을 하면 이제 국제대회 나가요.
네.
좀 거기에 대한 또 소회도 한번 좀 밝혀주신다면.
정말 항상 뭐 국제대회를 나갔었는데요.
네.
이제 좀 못 나간 지가 좀 기간이 좀 됐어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우승을 하게 돼서 MSI에 나가게 된다면, 정말 저희 우리나라가 e스포츠, 특히 롤에서는 다시 우승을 해서 다 위상을 다 찾아오고 싶습니다.
네. 그 아까 미디어데이 때 그 우승 공약 한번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되게 인상 깊었는데 다시 한번 <laughs> 영상으로 <laughs> 남겨주신다면 그 선수들, 예.
만에, 네, 만에 하나 우승하게 된다면 프론트하고 이야기를 해서 선수들이 다수가 가고 싶어하는 지역으로 포상휴가를 보내주겠습니다.
네, 네, 예. 그 보상 휴가라면 이제 단체 휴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단체 여행이죠.
예, 단체 여행을, 예,
네. 근데 항상 만약에 이제 진출하게 돼서 행복한 고민이긴 한데 MSI까지 나가게 되면 아마 시간이 없어서 좀 뒤에 후반기 때 아마 가게 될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도 이렇게 행복한 고민, 우승을 하게 해서 이렇게 행복한 고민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럼 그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이 항상 힘이 되고 있잖아요.
네,
특히 작년에 이제 팬분들이 많이 이제 좀 마음을 졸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실망하는 경기도 많았고, 근데 올해 그래도 다행히도 다시 폼을 찾고 결승까지 진출했는데 끝까지 작년부터 계속 변함없이 응원해주고 계시는 SKT 팬분들한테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항상 반복적으로 하는 말이지만 정말 팬분들에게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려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팬분들이 응원해주신 것도 그 부분에 있어서 엄청 큰 힘이 되고요. 그리고 이번 결승전도 팬분들을 위해서 정말 준비를 잘해서 조금이라도 삶의 기쁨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많이 준비하겠습니다.
그 하나만 더, 삶의 기쁨의 플러스라고 말씀하셔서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건데 팬들이 사실은 가장 원하는 거는 선수들 가까이서 보는 거거든요.
네. 네. 네네.
그렇잖아요. 네. 근데 이제 경기 끝나고 물론 팬미팅도 이제 종종 하곤 하지만 워낙 그 순간이 짧다 보니까 구단 차원에서 이제 좀 별도의 행사를 마련해 줬으면 하는 바람들도 굉장히 커요.
네. 네. 네네.
네, 거기에 대한 또 생각 좀 있으신지 우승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음, 네,
우승을 하게 된다면 그 부분은 일단은 지금 이제 결승 끝나고 그 이후 스케줄이 아예 잡힌 게 하나도 없어요.
네,
어떻게 될지 몰라서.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인터뷰 때 <laughs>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해외 여행과 마찬가지로 좀 그 부분도 한번 좀 대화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팬들과 어떤 좀 장소를 마련해서 좀 어떤 행사를 할 수 있는 그러면 되게 팬들이 되게 기뻐할 것 같아가지고.
네, 근데 마음 같아서는 정말 해드리고 싶고 하지만 예를 들어서 만약에 휴가를 <laughs> 받는다고 해도 그건 갈 시간이 없어서 못 가는 상황이어서 그런 시간을 정말 시간만 많다면 빼서 하고 싶지만 시간을 내는 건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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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니면은 뭐 아까 말씀하신 해외 대회까지라도 끝내서라도 좀 금이 환영해서 좀 그런 좋은 행사 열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laughs> 저도 팬의 한 명으로서.
네, 그런 여유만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